만약 뭐 저는 이제 스모킹 건은 김건희 여사의 녹취가 공개될 경우인데,
예. 네. 예. 지금 이제 왜냐하면 국힘이나 윤 대통령이나 그러니까 국힘 쪽에서 보면 아직 뭔가 직접적인 통화 녹취는 나온 게 없지 않느냐 약간 요런 입장인 것 같거든요.
음, 그거 나오면 아무튼 이제 그러니까 그거 그게 마지막 이제 마지노선인 거죠.
예.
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국민의힘이 김건희 특검법과 채해병 특검법, 지역화폐법에 대해서 필리버스터 하지 않은 것도 본인 두 가지 측면인데, 본인들이 어찌되었건 이걸 이 필리버스터 판을 깔아주면 깔아줄수록 민주당에서 오히려 필리버스터를 활용해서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을 더 많이 적나라하게 구현할 수 있다는 우려와, 당연히 필리버스터 과정에서 제가 뭐 제보받은 게 있으면 더 공개할 수 있겠죠.
음. 예. 음. 음. 음음. 음 예. 음.
거긴 다 면책특권이 보장되니까요.
예.
그래서 아마 자기들이 그러니까 민주당에게 판을 깔아주지 않겠다라는 전략과 더불어 두 번, 두 번째로는 스스로 할 말이 없었을 거야 아마.
음. 음음.
뭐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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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의힘에서 김건희 여사 실드 칠 수 있습니까?
실드 쳐줄 수가 없다 소위. 예.
한번 마음껏 쳐보십시오 한번.
어.
지금 누가 치겠, 그러니까 실드 치겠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정말 저는 불가능하다 보고요. 어, 뭐 국정감사가 이제 다가오고 있으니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
예. 음. 더 이상 뭐 실드 칠 것도 없고.
네, 할 말이 없겠죠.
그래서 음. 국민의힘 의원들 이렇게 좀 오 오고 가고 하면서 보면 이렇게 막 힘듦을 토로하거나 하지 않아요? 어떠 어 뭐 뭐라고 합니까? 아이 예.
솔직히 힘들어하죠. <laughs> 하지만 시월 십일 선거법 공소시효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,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후보 시절 하셨던 말씀대로 어, 설사 대법 가서 무죄를 받는다 한들 어, 삼심까지 끝까지 괴롭히면, 검찰에서 끝까지 괴롭히면 폐가망신할 수 있다라는 엄중한 경고를 대학생들 앞에서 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, 뭐 보통 이제 현역 의원님들 보면 선거법으로 기소되신 분들은요 거의 이제 삼심까지 돈은 돈대로 한 뭐 수억을 써야 되고요.
<laughs> 네. 예. 예. 아. 어. <laughs> 몸을 사리는 분위기도 있다.
또 제대로 된 의정활동 못 하세요. 왜냐하면 선거법은 다른 법률과 달리, 다른 법률은 뭐 금고형 이상의 유죄가 나와야지만 의원직 상실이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국회의원이 진짜 금고형 받기는 쉽지 않거든요.
음. 네. 네. 음. 쉽지 않은 예.
뭐 진짜 막 뇌물을 수천만 원 받지 않는 이상.
네네.
근데
음.
그 선거법은 벌금 백만 원만 선고가 돼도 피선거권 오 년 박탈이기 때문에 어, 의원님들이 좀 무서워하죠.
만 나와도 예.
사실 선거법은 아주 강경하게 처벌받기 때문에.
어. 예.
네.
음.